메가커피 가나디 케이크 사전 예약. 앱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팝업이 뜨더라고. 쿠앤크맛 홀케이크 1개 플러스 랜덤 키링 구성. 이틀 후부터 픽업 가능해서 가장 빠른 오전 11시로 예약. 예약하면 1,000원 할인인가봐. 24,800원에서 23,800원에 구입. 오늘 오전 11시 픽업이었는데 오전 9시 28분에 갑자기 픽업 완료 알림이 온 거야. 내 가나디 케이크 누가 가져갔니? 매장으로 당장 달려감. 다행히 가나디 케이크 and 랜덤 키링 무사히 수령 완료. 랜덤 키링부터 먼저 열어봐야지. 너무 궁금하잖아. 케이크 가나디랑 오열 가나디 중에 일종이 랜덤으로 들어있음. 나는 케이크 가나디 당첨. 케이크 상자도 너무 귀엽다. 분리수거장으로 난 너를 보낼 수 없어. 케이크 카와이. 키링이랑 커플샷. 오열 가나디 키링도 갖고 싶다. 위에는 딱딱한 화이트 초코판이야. 훼손 없이 떼어내기 실패. 가나디야 미안해. 가나디 케이크 옆모습. 냉동 상태라 딱딱하고 아이스크림 케이크 느낌. 케이크 칼은 동봉 안 되어 있음. 괜찮아, 집에 케이크 칼 5조억 개 있으니까. 하지만 케이크 칼로는 어림도 없음. 도와주세요. 칼이 안 빠져요. 하는 수 없이 식칼로 잘랐어요. 쿠키와 크림의 조화가 너무 맛있고 달다구리 당 충전 제대로. 한 번에 다 못 먹으니까 잘라서 냉동실에 소분 보관. 근데 가나디 뜻 아직도 모르는 사람은 없지? 가나디는 강아지를 귀엽게 변형한 신조어로 혀 짧은 발음처럼 가나디로 부르는 표현이야. 내 가나디 굿즈들 구경할래? 메가커피 가나디 케이크판은 저렇게 액자로 사용 가능해. 오열 가나디가 프린트 되어 있는데 너무 귀엽지? 가나디 인형 키링은 생일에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선물 받았음. 내 가방에 달고 다님. 머리만 있는 가나디 키링은 CU 가나디 바나나 우유랑 가나디 망고 드링크 뚜껑인데 군번줄 달아서 키링으로도 활용 가능하고 병뚜껑 오프너 기능도 있어서 아주 유용해. 이상 가나디에 미친 자의 메가커피 가나디 케이크 후기였습니다.